이렇게 지켜줘도 상당히 건강해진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알았으면 좋겠고, 그리고 건강은 제발 젊었을 때부터 신경을 썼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먹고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 당신의 생체 나이는 천지 차이. 시청자 여러분, 과연 당신의 몸은 지금 몇 살이십니까?
이거 소금이다. 각둥이 김치처럼 생겼는데.
그러지.
네. 도와드릴게요, 많이.
내가 이 땅을 산 지가 지금 24년 되었어.
자제분들은 뭐라고 하셨어요?
큰아들은 하늘나라를 갔어요.
하는 말만 하면 숨이 딱딱 막혀 미칠 것만 같아, 미칠 것만 같아.
얼마나 속상하시겠어요. 할머니, 신발이 되게 패셔너블하신데? 행운이시네.
할머니, 근데 양말은 왜 신어야 되는 거예요?
맨발 상할까봐.
아, 발 상할까봐.
근데 제거는 이렇게.
왜?
저도 빵 끝났어요.
너 빵 터졌어? 야, 왜 바지에 딱이다, 언니 오늘. 야, 언니 무슨 축구선수 같아. 국가대표.
이렇게 해놔서 들고.
이거 하나씩 들어요? 무거워.
발 쪽으로 와. 미끄러지니까 조심해.
여기 안 빠져요?
여기는 안 빠져.
그래.
많이 빠지.
우와. 저게 어디 있어요?
없어, 없어.
할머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꼬막 잡지요.
꼬막 구멍 뚫린 데다 이렇게 넣어보는 거예요?
빠졌다! 미안해.
나 처음 들어와봐. 아니! 발이 안 빠져.
안 빠진다.
우와.
아니, 여기 가만히 있으면 발이 다
들어가면 되게 시원하다. 이거 도와드리는 게 쉽지가 않은데 지금. 이거 와. 잠깐.
기어다니자 그러면.
기어다니자.
근데
나는 바구니 짚고 다니니까 좀 낫다. 이게 뭐야?
오메 오메 어찌하스고 꼬막은 잡도 못하고 옷들만. 와.
또 어디 가셔요? 여기까지 왔는데 또 가시네.
우와.
할머니 근데 원래
할머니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네, 꼬막을 어떻게 잡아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응.
파인 놈이죠, 할머니.
여기요? 있다!
이놈도.
잡았어?
이거 아니야? 맞다! 잡았다. 여기도. 여기 있다.
얘는 괜찮나?
<laughs>
꼬막은 아니야.
야, 꼬막 잡기도 이렇게 여간 힘든 게 아니네. 꼬막 뭐 까먹기만 하다가야.
그러게.
난 찾았어.
어디?
처음으로. 이야.
잡았어?
이야, 큰 놈이다.
잡았어.
오, 큰 놈이다.
언니 큰 걸로 잡았네?
이야. 내 생애 첫 꼬막이네. <laughs> 이야, 이쁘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와.
잡았어?
이거 봐!
근데 난 잘 못 찾겠어.
와, 잡았어, 언니 이거 봐.
잘 잡았네.
우와! 아, 할머니 여기.
이 정도면 이제 먹을 수 있지 않아요? 그만 잡아도?
꼬막 10개도 못 잡아갖고 묵은다 갈까?
10개 잡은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9개 잡았는데.
근데 마트에 가면 꼬막 팔잖아요. 이 모든 꼬막은 다 이렇게 수작업으로 이렇게 캔 건가요?
<laughs>
딴 거예요?
그러지. 다 손으로 이렇게 캐지.
진짜? 잡아, 언니다.
괜찮다. 잠깐만. 야, 아람이 완전 희생 정신이네. 멋있다. <laughs>
나와봐. 이거 이렇게 천천히 하면 빠지니까 이렇게 막 빨리 뛰면은 좀 나올 수 있어, 이렇게.
근데 빨리 뛰면 꼬막을 어떻게 잡으려고?
못 잡지?
<laughs> 둘 중 하나네.
근데 빠지진 않지? 되지, 되지?
되네. 근데.
난 이렇게 계속.